가시죠.
근데 진짜 델로 원툴이라 데저트는 못하는데.
난 데저트 연습 개많이 했다 요새.
그러니까.
아니 짜증나서 연습했어. <laughs>
패스 말해줘봐.
최대한 말해볼게. 패스 하나.
패스. 아우, 리스폰 무적이다.
일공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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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리스폰 무적.
하나뿐이 안 보이는데?
아, 아직 안, 아, 현대 패스, 현대 패스.
아, 다운 다운. 뭐야, 어떻게 잡았지?
패스.
그냥 까봤는데.
잡았어. <laughs>
그냥 까봤는데 죽었어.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삐내리막 필 소프트. 삐내리막 필.
B 올라갔다.
접해서 어 접해서 스나가 째줄 듯? A A롱에서 애쇼포
응, 올라갔다. 올라갔다. 쓰나 바꿨다. B 둘이야, B 둘.
아, 이걸 연해?
B 둘이야.
필이라서 소프트 필에 애쇼 미는 게 제일 베스트 같이 보이긴 한데 A 스나가 그냥 째주고 있을 듯?
이거 센, 어.
애쇼 이러면 레볼 아니면 은뚜.
밀어보자.
동현 앞에 앉아줄래? 나 한번 가서 잡아볼게. 한번 해볼게.
애쇼 박스
한 대.
한 대, 한 대. 피반, 피반.
빠진 거 다운.
다운이고.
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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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아, 뒤, 뒤에 빼고, 뒤에 빼고.
어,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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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빼고 봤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센 빼고 봤다.
빼, 빼코.
올라왔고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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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벙커 설대랑 벙커 설대랑 벙커 설대 다운
B에서 센 빼고 봤어.
설대 다운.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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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배도 있어, 적배도 있어, 적배 있어. 적배 하나, 벙커 하나, 하나 모른다. B 아까 있던 애.
애쇼 뒤에 반 볼래?
음.
애쇼 애쇼 해도 돼 동시.
설에 볼 수 있는. 아, 벙커 있어? 벙커 있다 했지?
애셔스타레, 아, 애셔, 아, 벙커 아까 있.
어 있어 있어. 나온지 몰라. 거기 애쇼스 좀 애매하다.
애매하다. 어, 좀 왼쪽으로 해야 돼. 어.
벙커 숨어 있다. 벙커 다운이거든?
나이스.
벙커 다운 벙커 다운.
필 있어. 소프트 필이야.
밑에 봐줘 동현씨. 밑에 봐줘 밑에
아, 밑에 있다, 밑에 있어, 밑에
적배, 적배, 적배.
밑에 내가 볼게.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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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밑에 내가 볼게.
붙는 거 봐줄게, 붙는 거 봐줄게. 설대 붙는 거 봐줄게, 아래.
소프트 필이다.
칠이야, 소프트.
있다. 밑에 그대로 밑에 그대로 라플 라플이야.
밑에 그대로.
스나가 필
밑에 다운이고.
피칠.
라스트 피 사
라스트 필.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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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쌍문. 나이스.
나이스 유빈이.
<clears throat>
잘 뚫었는데?
패스.
뺐어 하나.
패스.
쌍문 한, 쌍문 한 번 바로 나와봐.
와, 리스폰 개빠른데? 진짜?
그런 것 같아.
무적이야.
그러니까. 나도 아까 맞췄는데 넉샷 뜨더라.
현대 현대까지 현대까지.
아, 헤드야. <laughs> 벙커.
<laughs>
한 발에 맞고 날아가네. 벙커였어?
애쇼 레볼루션 피육십.
벙커 폭 살짝 맞았다. 진짜 살짝. 벙커 뭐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
약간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부팅 부팅하고 가자.
올라와 있었다. 다시 빠진다. 어, 다시 빠졌어. 다시 빠졌어.
애초다리 피 이십사.
부팅 해줘봐 부팅 해줘. 쌍문 먼저 뚫고 가자.
나 필.
쌍문 뚫리는 순간 우리 애쇼 간다.
벙커 벙커 벙커.
애쇼 간다.
벙커 다운 벙커 다운.
애쇼 간다. 가자 가자.
폭 조심 저기. 부팅하고 가자.
에롱포가 눈 맞고.
부팅하고 가자.
설대 조심.
부팅하고 가자.
에, 에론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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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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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런 길 있어 이런 길 있어.
에론길도 갔다. 에론길.
에, 애쇼 애쇼 빨리 밀어줘.
에론길 다운.
나이스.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설대 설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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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아, 우리 상큼한
애쇼 보고 있어.
애샷.
잘했구나.
사람 돼 사람 돼 유빈.
내가 살려줄게.
니가 사람 돼. 애쇼 보고 있어.
애샷 다운.
저 뺀만 조심하면 돼.
이미 간 거 같은데?
응 애쇼 아니면 쌍무이다. 애쇼길.
우.
벙커 뭐 빛, 빛난 거 아니야? 아니면 잠시 기다렸다 다시 들어갔나?
그런 거 같아. 그냥 폭을 거 같아서 조심하라는 듯. 빅나 현대랑 로이더, 현대랑 로이더 넘어간 사람.
로이드 한, 아 이거 일구일 한대 B.
이거 우리 쌤, 쌤 한 명만 와줄 수 있나?
나 이거 벙커폭 하나만 까볼게, 유빈아.
어 내가 가줄게.
나 벙커폭 한번 까볼게.
뭐야? 쌤은 이렇게 보네?
옆에 아니야?
이런 빼자, 이런 빼자.
없는데?
포구했다, 포구했다. 형 그거 폭 막혔는데?
아, 애쇼폭. <laughs> 아, 벙커폭 깔라 했는데.
에런길에서 간 듯?
응, 에론께서 까는 것 같아.
뭐야, 애쇼 나왔는데? 애쇼 나왔다.
애쇼 나왔다, 빠졌어, 빠졌어.
아, 사운드 잘못 들은 게 아니구나.
애쇼 빠지고.
그건 제일골.
아, 저걸 못 박았다.
어디?
쌍문 전진?
상문 전진이야?
벙커 조심해봐.
내가 보기엔 여긴데? 아닌데?
바로 앞에 있...
바로 앞에 있다. 나이스, 나이스.
다운.
한 턴 빼도 되긴 하는데.
나이스.
어? 타이밍 좋다 이러면.
나 붙어줄게, 붙어줄게.
나이스, 나이스. 아, 빠졌다. 적배로.
아 저기 안 죽어?
까비, 까비.
테스
적배로,
적배, 적배, 적배 갔다.
피타길.
적배로 빠졌어.
어.
테스트 필이야. 애쇼 밀어주면 좋아.
설대 설대 소프트.
왼쪽 낚시 조심. 드럼통이다.
설대 있대, 설대 있대.
아랬다 살았다. 설대 있어 설대 있어.
드럼통, 드럼통. 애쇼, 애쇼 박스, 애쇼 박스. 원박, 원박, 원박.
아, 박스, 박스, 박스.
원박에서 롱 본다. 총알 없다, 총알 없다. 지금 총알 없다, 지금. 까비.
적배 올라온다.
어 까비.
까비.
어, 밑에 뭐야?
음 아쉽.
나 밑에 못 봤다.
아니 이게 패스 잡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썼네.
패스, 패스.
현대 패스.
아, 이거 좋지?
애쇼 폭 빠르게. 애쇼 애쇼 전진 애쇼 전진 애쇼 전진.
입수아플 패스긴 한데.
계단 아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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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초필, 애초필.
B 내리막 B 내리막. 이거 B 살때 B 살때 B 살때 스나 반피? 이거 B 가자 B 가자. 온몸 대줄래?
음,
점프 점프랑 한 발만 놓쳐도 되고 이건.
패스 필이다.
네.
이거 나 애쇼 빠질게.
일구구일 피 반이야.
테스 필이야. 테스 필이고 소프트 필이야.
아, 아 우리 B 간다.
이러면 테스 필에 소프트 필.
다운 다운 다운. 설대 설대 빼꼼 설대 빼꼼 설대 빼꼼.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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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피반 피반. 다운 다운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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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삐뚤 삐뚤.
에, 옵센에서 넘어간 거 같은데?
롱소리.
피 하나 넘어간 거 같아.
음, 하긴.
확인, 확인.
무적설 무적설. 설, 아
아, 아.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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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애쇼 쌍문.
기둥폭 기둥폭 기둥폭. 깨벽 쪽으로 깨벽 쪽으로 깨벽 쪽으로 진홍이.
낙하 낙하 낙하에서 센으로.
어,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그거 한 번만 해줘. 여긴 내가 볼게.
나이스. 필 살아있어요.
그리고 애쇼 나온 거 있어.
스나피 스나피.
애쇼 나온 거 있었어.
같이 한다 같이 한다 이거 같이 한다. 나이스 타임.
하나 더.
아, 이미 나왔어.
둘 들어왔어.
상태 들어왔다.
둘 다 일단 들어와 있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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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둘 다 거기다
언더
롱 나온다 롱 나온다
비. 아, 둘 다, 아,
언더 언더.
롱 나온다.
잡으러 잡으러 오는 모션 잡으러 오는 모션.
둘 다 롱. 맞다.
일단 알겠다 알겠다.
깬다, 깬다. <laughs>
나이스 유빈.
아이.
배수 잘하네, 졸빈. 뭐야?
그냥 아까 그 왔다는 거에서 끝났어. 그냥 게임. 한 명이 왔어.
그냥 빨리 한 마리 잡고.
그러니까
일구구일 패스. 한 명 더. 현대 패스, 현대 패스. 일구구일 현대.
아우 몸폭이야.
나 거기 폭 계속 와. 거기 계속 와.
그냥 가. 거기만 계속 가.
<laughs> 폭이 거기 야.
애쇼 다운 애쇼 다운.
어, 애쇼 다운이다.
나이스.
그래서
좋은데?
이러면 애쇼 빠르게 가면은 테스가 보고 있긴 있을 거거든.
쓰나 있다, 쓰나 있다. 한 대. 아, 한 대, 한 대. 아, 유빈아 까비. 아, 유빈이 까비.
아, 나 낙댐, 낙댐 먹어서 그래. 아, 씨, 낙댐 안 잡았는데, 둘 다
벙커 벙커 벙커.
적배, 적배 둘이야, 적배 둘.
잡았는데.
적배 둘이야.
적배돌에 애설대 벙커.
성견아, 왼쪽 오른쪽 다 있어. 왼쪽 오른쪽 다 있어.
벙커까지 벙커까지 벙커까지.
나이스. 왼쪽, 왼쪽, 왼쪽 있어.
왼, 왼쪽도 있어,
왼쪽도
왼쪽
왼쪽도 있어.
있었어.
내려오는 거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우리 일단 빠는, 빠졌어, 빠졌어.
이거 애들 때 테스트 피 육십이야.
오, 까비.
아, 애설 쌍문 전진, 쌍문 전진.
쌍문 전진 빼꼼에 한
아, 이거
가자 동해.
명은 B 갔을 거야.
잘리면 큰데 이걸 전진으로 보네.
한 대.
목욕탕.
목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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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탕.
목욕탕 목욕탕.
우리 계속 붙는 중. 목욕탕, 목욕탕 피사시.
아 목탄 필 필 필.
오, 까비.
아,
잘했다, 로이드 형이.
야, 잘 잡았다.
로이드 형이 잘했다, 이거.
안돼. 지나가다 지나가다가 한대 맞아가지고.
아, 나 낙댐만 안 먹었어도 둘 다 잘라주는데, 저건.
그러니까 유빈이가 아쉽다.
까비다, 까비.
패스.
패스, 일단 패스.
패스 한.
일턴 잘 끈다, 순한데.
됐어. 한 대 한 대.
아 이걸 쎄네. 씨.
역배?
적배.
어디야?
예.
순영이 센부 해줄래요? 센부? 여기 여기.
잠깐만. 나 이거 펑크포 가는 가자.
아이,
적배 필 적배 필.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고 일단
딴딴딴. 자르고 같긴 했는데.
애쇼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바로 했어야 되는데. 아쉽다.
깝, 깝.
하지 말걸. 시간 지났네. 어, 장.
애쇼포.
어?
B롱 점프 점프로 그냥 패스해볼까 센을.
에서 피 사십이.
확인.
아예 북큐 피 사십이.
아 B게 아 B 오르막 쪽에 이쪽으로 오네.
삐내리마 삐내리마.
스나라플 바꿨을 때 우리 B 한번 가보는 거 어때?
스나 바꿨다. 아 B A 스나 바꿨어.
그냥 누나 죽- 우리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B 한번 가보자.
이? 아예 바꿔보긴 했어. 아까까지 내가 열어놨었어.
목욕탕 없거든? 누나 가보자. 그냥 우르르 건들고 같이 가자.
간다.
응?
하나, 둘, 셋. 설대, 설대.
아, 설대. 왜 내가 죽어? <laughs>
대문까지.
데모, 데모, 데모 필.
대문 필 대문 대문 필.
누나 설대 먼저 잡아줘. 설대 먼저 잡아줘. 그냥 대문 무시하고.
아야, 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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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 잠깐만, 데몬이 보고 있어서 못 들어가. 잠깐만, 쏘리.
누나 B 때 있어.
데모, 데모.
절대 폭 이거 폭 조심해.
나 필이야. 아,
깨벽,
깨벽 이미
깨벽.
깨벽.
가비.
야비.
<clears throat>
지금 계속 쌍문이 은주 누님인가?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아 나이스.
패스 한 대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한 대, 한 대, 피 칠십.
쌍문 땅, 쌍문 땅.
나이스.
나이스. 다 빼고 B 가죠?
천천히 해보자 이거. 천천히 어 천천히 해보자.
응. 다 빼고 이건 B 가죠?
어, B 가도 돼.
에롱 땅, 에롱.
B 가도 스나 없잖아
음.
아 A가 A A 가자 A 가자 A.
지금.
이러고 B 가자.
A?
어.
B가, B 혼잔데?
A 하자고?
B
어.
B 스나가 없는데?
혼잔데?
아, 몸폭이야.
센 센 센.
A B 다운이잖아.
일단 어 스나도 없다.
다운이야 다운이야.
A도 A 스나 없다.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어 다운이야.
이러면 돼. 나이스 나이스.
내가 나 살려줄게 살려줄게.
확인.
적배 조심 적배 조심. 적센 하나 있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하나 울베야. 설해봐.
엇가살.
<laughs> 뭐해 형?
그래서 그래.
<laughs> 형 뭐해?
슈퍼 크랙!
나이스. 세 개 잘 잘랐다 A.
슈퍼 크랙으로 세 명 잘랐습니다. 아.
패스 하나?
일구구일 패스.
패스 하나 더. 아, 총알 안 씹혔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쌍문 전진 없겠지?
아까 전, 전 라운드 나오자다가 나한테 죽은 거야.
아, 폭 났다. 씨.
쌍문 다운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스나까지 잡아줄 수 있었는데. 에론게 스나, 에론게 스나.
조심.
좀 멀리 아니면?
애쇼퍼 아다리, 애쇼퍼 아다리.
응. 천천히 해보자.
벙커폭도 맞은 거 없는데.
세냐자. 빠진다, 세냐자 빠진다, 삐내리가.
이름 뭐였어?
현대?
몰라, 라플인 것 같아.
현대일 것 같은데.
다운.
나이스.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낙하 낙하 낙하.
에런크리야 에런
걔 라플 아니야? 라플인데 라플 성현
낙하 다운 낙하 다운
라플, 라플.
잡아줘봐.
낙하 다운 낙하.
다운이다 다운. 롱스나까지
깨박 깨박아래
하나 하나 더.
롱스나까지 빼. B 가면 돼. B 가면 돼.
깨박아래 깨박아래 깨박아래.
B 가면 돼. 이런 B 가면 돼.
테스 피 칠십 테스 피 칠십.
B 잡아줘. B 잡아줘. 깨벽아래 깨벽아래
아, 이걸 잡혀?
어 피.
깨벽아래 깨벽아래. 나이스. 설 설 설 설
아 적배 라
에
설설.
적배야 라 적배.
이렇게 안 죽는다.
라스트 적배 적배 내려온다. 적배 내려온다. 무조건 내려와. 무조건.
나이스.
나이스.
응.
아, 애쇼 낙하 했나 보네요. 아, 이게 잡히네.
그래도 연막.
이거 내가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연막 낼게.
인둥진동 넘어가면 될 듯. 유빈이만 일 턴이다.
응.
유빈이만 일 턴이야. 유빈이 일 턴이야. 내가 리벼볼게.
이거 애쇼 첫 턴 오는 거 조심.
응, 제가 리벼볼게. 동희씨 거기서 안 봐도 돼. 그냥 애쇼 같이 봐줘.
쌍문 전진, 쌍문 전진. 아우, 먼저 뛰었다.
나 이거 쌤 봐줄게.
아 빠졌어. 자꾸 빠졌어. 자꾸 빠졌어. 뭔가 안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코렉. 아이 씨발. 곧. 까비.
네.
폭. 애쇼 폭. 애쇼 폭 많이.
세인 다운.
애쇼 왔다. 애쇼 왔다.
정렬 정렬도 있었어.
애쇼 애쇼.
애쇼 사운드 애쇼 사운드 하나 더.
아 애쇼 피 피 둘 피 둘. 애쇼 애쇼 개피 둘.
아 센이 아 썸 했을걸. 센 센 센이 있었어 유빈아?
세닝의 애쇼
빠졌을 것 같은데.
아 빠졌을 것 같긴 하다.
애쇼 박스. 애쇼 박스. 하나 다운에 하나 더에 쌍문인.
아 하나.
애설대 인의 쌍문이.
쌍문 스나야?
쌍문인이 스나야. 아 스나야.
은호가 피일이야. 은호가.
뭐야?
나이스. 애설대 쌍문.
설대필.
어.
제가 피일이야.
시간 많다. 시간 많다.
어 라플로 라플로 가자. 가비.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laughs> 안 나가네. 까비.
아 그래. 스나 총알만 있었어도 씨.
야?
잡으러 갈만도 했는데.
그런가?
그러니까.
시간이 좀 애매한 것 같아서.
한 대 박아놔가지고 시간 한 십사 초 있길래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음.
나 반샷이야 일단.
와, 유빈아. 나, 나 필이다.
이거 내가 폭대, 폭대기를 할게.
야, 이거 피 온다. 무조건 피 온다. 무조건 피 온다. 어?
그냥 폭대기를 할게 형.
어, 어, 확인, 확인, 확인. 이거 쌤 봐줘야 돼.
온다? B 온다?
어. 하나 필.
아니 동현아 어디 갔어? 태혁 태혁이 보면 되는데.
하나 더 필, 하나 더 필.
에? 쌤.
필 다 다운이야. 쌤 봐줘야 돼, 쌤 봐줘야 돼.
쌤 봐달라 해가지고.
어, 쌤 봐줬어야
예.
아니 아니 스나가 보잖아 태혁이.
했어.
B롱 스나까지 다운이야.
아,
괜찮아. B 막았어 막았어 괜찮아.
센 다운이야, 센 다운이야.
이거 신전둘일 거야.
신전 다운.
나이스.
센이었던 사람 같아.
신전
신전하다, 신전하다, 피육십.
신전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신전 일 층, 신전 이 층으로.
에.
일, 이거 계단 깨있다. 신전 일, 이 층 계단 깨있어.
음.
아 와 이거 보이는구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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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이구. 피육십, 피육십, 피육십.
아, 이거 하면 내려온다, 내려온다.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안 돼.
그대로. 피육십 그대로.
이거 근데 셉점 가는 거 모른다.
애매한데.
터널 빼고.
B롱 빠졌다.
에, 이 층, 이 층, 지금 이 층.
이러면 세트 갔을 수도 있겠다. 일 층 몰라?
아니, 아직 못 갔어, 못 갔어.
이건
방금 유빈이 하면서 이
방금 빠졌어. 방금 빠졌어.
동현이가, 동현이 거기, 어, 동현이가 거기 봐봐.
층 했어.
동현이가 거기 보고 태혁이가 적배 보면 되겠다. 어, 태혁이가 적배 봐. 이런 막, 아, 세니, 세니. 나이스 동현이.
나이스. B 피 없는 거 치고 개 잘 막았다. 둘이서.
그러게.
그러니까.
잘 막았네. 이십 킬 뭐야, 조유비.
잠깐만 또 가야 되나?
삼십 킬 하겠는데?
아, 아, 유빈아, 나 피 오십 됐다.
하나 줄까?
동현아 전진 이미 와 있는 거 조심.
아니나. 아, B 오겠다 이거.
아하, 여기 폭이었네.
삐다이나, 삐다이나.
<laughs> 아, 어, 나 또 B 사운드, B 사운드 있다. B 사운드 있어 또. B 오른쪽.
B 지르는 모션만 보고 스나 버리고 죽었나? 아니네.
아니, 못 들고, 들고, 어.
뺨다.
나이스. 야, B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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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들.
B 들어왔다. B 둘 들어왔다. B 둘 들어왔다.
B 넷, B 넷, B 넷. B 세 명 들어가고 신전 하나 있었다.
세닌이나 째고 있는 거 조심. 옆에서 째고 있는 거 조심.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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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센 천천히 나이스.
나
센터 우리 폭 세 명이나 있어.
천천히.
할만해. 폭 세 명이나 있어.
폭, 폭, 폭.
난, 나 깨벽 아래에다가 가볼래? 오른쪽 조금 더 오른쪽 위로. 어, 아 깨벽 아래 가자. 깨벽 아래 가자 그냥.
아, 있다. 신전 이 층, 신전 이 층.
약간 우측 위에 터져.
공포 하나 까줘.
그럴 가면 오른쪽 가야 돼.
얘도 별로 안 좋은데.
아, 야,
깨벽 아래 안 보여.
어
깨벽
삐롱, 삐롱, 삐롱,
아 어.
아래 안 보이고 B 왼쪽, B
삐롱아에.
깨벽 아래.
왼쪽은 B롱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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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롱돌.
깨벽 아래 안 보여.
깨벽 아래, 깨벽 아래, 깨벽 아래, 깨벽 아래,
아, 롱들이야?
깨발 아래 있어, 깨발 아래 있어, 깨발 아래 있어.
깨벽 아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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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반샷 맞은 게 개우건데? 저 삐롱길?
가비.
아헤이.
<clears throat> 막아보자.
그러니까 롱길 잡아줬으면 내가 왼쪽 잡아줬을 건데.
아, 박사 넘어가기.
그러니까, 아니, 반샷 떴다. 잘 꽂았는데. 뻔해가지고 바로 꽂았는데.
이번에 잘 넘어왔다 우리 둘 다.
아쉽네.
다이 나오거든?
음.
애쇼포.
어? 그때였다. 이거 열심히 밀겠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거기 있어 동현아.
네.
이거 유빈이가 세닌 보고 애쇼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냥 A 빼고 가. A 빼고 가. 센 내가 볼게.
어.
확인할게.
애초 못 올 것 같은데? 지금 요새 애초 셋인데.
애쇼 사운드 두 개, 애쇼 사운드 두 개, 애쇼 사운드 두 개.
아,
일부러 흘린 것 같긴 해. 일부러 흘린 것 같긴 해.
애쇼 애쇼 왔어?
폭 빼려고. 왔다 왔다. 애쇼 왔다.
아 애쇼 둘 최소 둘.
애쇼 셋 사운드. 사운드 셋. 사운드 셋.
나이스 동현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애쇼 애쇼 스나 폭 간다.
야자스나까지 야자스나까지.
상문 다운이야. 상문 다운이야.
빼꼼 폭 간다.
야자 스나 있었다고?
나이스.
막아, 뭐, 아이가 못 뚫어.
나이스.
애쇼 갔어.
나이스.
내가 애초 못 뚫어, 저렇게 막으면.
응.
해놓으면서 보고 있네.
아 배추 누나 죽을 때 나갈까 말까 고민 존나
애쇼
음, 대포
했네.
다시.
나가잖아. 우리 대포
<laughs>
아 근데 일부러 일부러 나는 어그로 끈 거라 생각.
있잖아, 대포. 애쇼에 대포 있는데, 씨, 어떻게 뚫어.
야야. 그거 별로 안 좋은 발언 아님?
<laughs> 뭔 소리야, 오늘 진짜 대포 나가는데.
하나 빠졌다.
이다이나.
너무 나온 거 다운.
나이스. 윤주변 신전 사운드 있어.
응.
동현아 이번 나 여기.
네.
어?
애쇼 폭 하나 더. 애쇼.
어, 안 맞.
A 하려나 본데.
천천히 하려 한다, 이거. 폭 빼면서.
애쇼 현대 오피스텔 피육십.
A 힘 실었다, 유빈.
응, 힘 실어봐. 센 내가 봐줄게. 뭐야 센스, 어 뭐야 센스 나와. 아씨. 잠깐 미니 센 센 센스나 센스나.
이거 B 가는 거 아나? B 가는 거 아나?
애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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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스나.
오는, 오는, 오는 거 알고 있긴 해. 오는 거 알고 있.
B롱 사운드, B롱 사운드, B롱 사운드. B 온다, B 온다, B 온다.
B 점프했다 점프했다. B 왔다 B 왔다 B 왔다 B 빨리 빨리 붙어 준비하면 될 듯 우리.
어, 어, B 왔다, B 왔다.
앞에 점프하긴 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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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둘 셋 넷 넷 넷 넷 넷 넷.
아, 나 씨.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아, 반샷, 반샷까지, 반샷까지.
반샷 반샷 셋 셋 셋 셋. 하나 넘어갔어 넘어갔어.
피 칠십칠.
오른쪽 넘어가고 왼쪽 둘 오른쪽 넘어가고 왼쪽 둘. 센 없어 센 없어 센 없어 센 없어.
깨벽 아래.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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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B 셋이야 B 셋이야 B 셋이야 B 셋.
아.
깨벽 있어, 깨벽 있어, 깨벽 있어,
깨벽 아래 깨벽 아래
깨벽 깨벽
깨벽
왼쪽 왼쪽까지
깨벽.
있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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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피, 라스트 피, 라스트 피, 라스트 피.
왼쪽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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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까지.
아 필 필 필.
왼쪽, 왼쪽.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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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불빛 개빨리 안 나.
나이스.
그건 뭐란지 모르겠네. <laughs>
존나 열심히 했네.
그냥 백업이 개빨랐잖아.
뭔 애들야? <laughs> 야, 라플, 야, 라플 애들 뭐임 진짜?
<laughs> 운이 좋으시네, 핸드는.
나이스 다운이다 다운이다.
애쇼
벌 받았다 벌 받았다.
B 왔다. B 왔다, B 왔다, B 육십, B 육십.
B 들어왔다. 한 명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아 애쇼스나 피육십.
둘 이제 둘.
어, 야, 나 애쉬 버렸는데?
B둘 B둘 B둘이야. B둘 B둘 B둘.
어.
아, 왜 센, 아, 뭔 그렇지.
그게 애쇼시였어요.
센, 센, 센스나.
센 센 센. 애쇼시였던 게 센.
애쇼도 있었다고?
애쇼
센스나?
아,
낙하했어 낙하했어 낙하했어.
형 레볼루션 들어왔어.
아, 확인해.
왼쪽 봐봐 왼쪽 봐봐 왼쪽 봐봐. 레, 완전 왼쪽 완전 왼쪽.
쌤 봐주고 있다, 되게.
까비.
레볼루션 그대로 삐안해 삐안해.
아, 까비.
센스나 삼십육이야?
기둥으로 기둥으로. 아니 센 뭐야.
센스나 다운. 기둥 기둥.
나이스. 기둥 기둥.
기둥 있다. 기둥에 신전이겠다. 기둥 먼저 잡자. 어.
오른쪽 붙은 거 몰라? 아, 오른쪽에 살.
뭔 소린데?
스나 안 보인다 계속.
아, 뭐야.
팔십 퍼센트 신전 보인다.
아, 그대로 그대로네.
아, 계속 뒤였네 그냥. 까비.
<clears throat> 일부러 점프 사운드 들렸는데.
월샷 로또식 월샷 에반데? <laughs> 유빈이 지르고 바로 B가네.
아우, 한 대 맞았다.
아, 쌍문 한번 부팅 태우고 올 것 같은데.
폭폭.
삐롱 사운드 두 개.
애쇼.
예, 쌍문에서 애쇼포, 박스포.
애쇼 폭 쪽에. 응.
와, 삐롱 있었다. 삐롱 스나 있었어.
애쇼 애쇼 애쇼
삐롱 스나 있었어.
뭐, 못
센 센필 센필 레볼루션 레볼루션 필.
확인. 확인.
아, 애쇼 육십삼 소프트.
다시 가야 되나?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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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야, 센서 필! 천구백구십일.
아, 애쇼도 올라왔다. 피육십.
필 다운. 애쇼 있대.
애쇼 있어?
애쇼 있어요?
유빈아, 이거 너가 빨리 돌, 어, B 왔다, B 왔다.
아, B 그냥 이렇게 와버리네.
B 먹, B 졌, B 죽었어, 이미, 우리.
또 뺐나 이거?
센이잖아. 에이스를 안 하는 느낌인데 이거?
B 같아, B 같아.
어, B 간 거 같은데.
형제 거기만 째볼래, 한번?
계란, 네, 목욕탕, 목욕탕.
아 목욕탕 이미 갔네. 목욕탕 이미 들어가 있다.
목욕탕에 깨벽 깨벽 올라왔다.
B 살 때 둘, B 살 때 둘, B 살 때 둘, B 살 때 둘이야.
깨벽 올라왔다. 깨벽 올라왔고 B 대문이었어. 깨벽 올라왔고 B 대문.
어.
깨, 깨벽 올라오네.
B.
깨벽 올라오네. 빠졌을 거야.
라스트다.
빠졌을 거야.
어, 라스트다.
나이스.
삐로.
예, 지켜.
해체 애플 해도 되겠는데.
음, 숨을 듯.
아, 까비.
어, 그냥 째네.
됐다.
<laughs>
골라, 골라.
일라 안 줘도 되긴 하고.
일났다면 이기나?
음.
맞네.
잘 넘어왔다. 막자.
다이 나오니까 있다. 센 센 센 센.
야, 삐롱, 삐롱, 삐롱까지, 삐롱까지. 삐롱, 필, 삐롱, 필, 유비.
센 다운이고 센 때문에 떨어져서 어쩔 수 없어. 비 다이나도 와서.
애쇼필, 애쇼필, 레볼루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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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센터 센터 센터.
나이스.
사나드라 라파라나.
센터, 센터.
이겼다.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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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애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라스트 애쇼, 라스트 애쇼.
필, 필 때문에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굿.
야!
아, 안 죽어.
일.
<laughs>
대신 나간다.
피십삼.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고생했어요.
고링.
도링.
뭐야, 항복 안 하고 센 째고 있는데?
<laughs>
<laughs> 어, 개웃기네. 나만 자꾸 씨.
다 보시는데?
<laughs> 나만 자꾸 하고.
뭐야, 쌍문 어떻게 죽었지?
나이스.
깨르깨르유.
굿.